안녕하세요. 머리빨 백쌤이에요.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. 추워지니까 건성 예민보스 피부가 더 막 땡기는데 얼굴, 뭐, 몸 다 땡기니까 되게 걱정도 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발라본 크림은요, 바로 요거예요. 짠! 더온리프비건그리너리리페어 시카크림인데요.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비건 시카크림이라고 해서 더 끌리더라고요. 저는 피부가 되게 건조해서 피부가 막 당기고 막 따갑기까지 한 그런 피부예요. 근데 쓰면 쓸수록 좋다고 해서 이 주 동안 써보고 고민 피부가 개선이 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게 케이스예요. 요 케이스가 에프에스씨 케이스에 요거는 이게 튜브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생분해 튜브예요. 제가 처음에 택배를 받았을 때는 이 택배 안에 속에 완충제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. 이게 보면은 얼굴, 바디 다 사용 가능한데 넉넉한 용량의 백 그램이에요. 제가 이렇게 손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딱 봐도 이렇게 산뜻한 제형인데요. 되게 묽지 않아서 좋아요. 제가 이렇게 발라서 보면은, 오, 이게 발라보면은 되게 산뜻한데 끈적이지 않아요. 끈적이지 않아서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화장 전에 발라도 되게 괜찮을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촉촉해가지고 딱 봐도 수분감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. 요게 근데 발라보면 아시겠지만 무향이에요. 향이 없어서. 그래서 민감해서 천연 향료에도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
꾸준히 발라보겠습니다.
제가 이렇게 꾸준히 발라봤어요. 근데 어, 처음 때랑 보면은 확인이 이렇게 확실하게 나시면은 정말 진정이 많이 되고 되게 촉촉한 게 딱 느껴져요. 그리고 약간 저는 이렇게 붉은기나 이렇게 잡티 같은 것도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서 되게 좋더라고요. 정말 촉촉하고 아침인데 지금 발랐는데도 화장이 너무 잘 먹어요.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. 저처럼 건성인데 속땡김이 심하고 약간 피부결에 고민이 많으시다면은 이렇게 저처럼 촉촉하게 약간 피부가 많이 개선됐거든요. 한번 써보시길 추천합니다.